그러므로 지금은 굳건히 자기 할 일 하고 자신을 점검하면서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 최우선으로 할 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중에 하나예요. 지금은 어때요? 굳건하게 자기 할 일하고 자신을 점검하면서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 지금 이때 최우선으로 할 일. 온전하면 좋은 게 있어요. 여러분, 온전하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온전할수록 하나님과 성령님께서는 큰 능력과 권세로 그 전지전능하심을 나타내 주십니다. 고로 매일 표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온전할수록 하나님과 성령님 능력으로 매일 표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보세요. 다윗 싸울 때, 골리앗과 싸울 때 보세요. 벌써 사이즈에서 밀렸단 말이에요. <laughs> 이건 어떻게 여러분 마다 타이슨하고 제가 경기하는 그런 어떤 플레이? 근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담대한 마음을 주셔서 정신적으로 완전 무장을 시키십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10대 소년의 몸으로 한 나라의 수장의 목을 베고 승리하는 역사를 후대에 남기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자기 할 일 하면서 자기를 점검하며 온전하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매일 표적을 일으켜 주시면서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도우실 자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정말 오직 하나님뿐이에요. 하나님은 매일 도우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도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상하지 않게 이때 우리가 처세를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울수록, 하나님과 성령님의 도움과 사랑을 우리가 받을수록 우리 모두가 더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꼭 점검하면서 자기 마음도 행실도 신앙도 삶도 온전하게 만들며 살아야 됩니다.